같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 종목은 MK전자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오늘 장에서 1250원 선 움직임 포착되고 있고요. 목표가 12,000원 선 그리고 손절가는 9,900원 선으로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반도체 업황 호조로 조금 기대해 볼 만한 종목이었습니다. 다른 종목도 좀 소개를 해주실까요?
네, 두 번째 종목은요, 바로 우리산업홀딩스라는 기업입니다. 앞서서 반도체에 대한 얘기도 했고, 그 다음에 MK전자하고 어느 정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바로 2차 전지, 즉 전기차에 대한 모멘텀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우리산업홀딩스의 경우에는 우리산업, 그리고 우진플라테, 우리플라테, 그리고 위캠 이런 기업들을 자회사로 보유하고 있는 바로 지주회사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기업의 경우에는 역시 전기차에 대한 모멘텀을 가장 깊이 볼 수 있겠는데, 전기차에 대한 보급률이요, 지난해 대비했을 때 약 3,000대 이상의 국내 판매량 증가가 많이 나왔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 관련 업계에서도 역시 전기차 시장이 본격적으로 개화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 만큼 이 전기차에 대한 테마가 지금 코스닥 시장에서도 역시 붐을 일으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기업의 경우에는요, 이 국내 쪽에서 본다면 우리산업홀딩스라는 기업을 전기차 쪽에서의 모멘텀 가장 강력하게 받고 있는 게 바로 테슬라에 대한 효과인데요. 우리산업홀딩스가 테슬라 쪽에 납품하고 있는 거 역시 모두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런데 테슬라 쪽이 전기차 시장을 역시 계속 이끌어왔지만 최근 들어서 독일의 3사라든지 국내 메이저 업체들도 역시 잇따라 전기차 신차를 출시하면서 전기차 시장에 대한 본격적인 개화를 또 알리는 그런 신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국내 같은 경우에는 역시 전기차 시장 아직까지는 뭐 제주도 쪽에서 선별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지만 점차 국내 쪽에서 점유율이 높아지고 있는 만큼 역시 국내 단기적인 테마가 아니라 중기적인 관점에서의 테마로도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기업의 경우에는요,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본다면 이 중국뿐만 아니라 최근 들어서 국내에서도 미세먼지에 대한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황사라든지 또는 미세먼지, 이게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사실 주목을 받고 있는 이 환경 오염에 대한 문제로서 지금 이 부분을 해소할 수 있는 한 가지 대안으로서는 이 전기차 쪽으로 가야 된다라는 어떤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 만큼 역시 지금 현재 시점에서의 단기적인 관점으로 많이 올라오긴 했지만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산업홀딩스 최근에 주가 급등이 나왔는데요. 5월 달에 이제 주가가 강력하게 장대 양봉을 세우고 나서 일부 조정을 받고 그리고 다시 한번 2차 반등이 나오고 있는 자리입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국내 시장 대비했을 때 상승폭 자체가 좀 크지 않습니다. 오늘 오히려 좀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인데 오히려 이렇게 조정을 받을 때 주가를 좀 싸게 저렴하게 좀 담을 수 있는 그런 기회로서 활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기업 역시 이 단기적인 관점보다는 시세적인 부분에서 본다면 좀 탄력적으로 봤을 때 이 11,000원 정도 구간대까지 단기 또는 중기 관점에서의 목표 주가 설정이 가능해 보이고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점에서 추가적인 조정이 나왔을 경우에는 8,900원 정도 자리까지 손절가를 좀 길게 대응을 하면서 잘 끌고 가는 전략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